더 좋은 수업, 더 좋은 세상. 언어를 넘어 치유를 죠폴최 TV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죠폴최입니다. 7월이네요. 네, 고3의 7월. 그 테마는요. 기말 플러스 7모, 재정비, 스퍼트, 그리고 두 번째 갈림길, 이렇게 네 가지가 되겠어요. 이쯤에서 이제 수능이 얼마나 남았는지 한번 보셔야죠. 여기 나오고 있고요. 네, 계속 힘내세요. 지난달 전력을 다해서 6월 모의고사를 치렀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를 바탕으로 정돈을 했죠. 자기의 입시 준비가 어떻게 되는지 살펴보면서 정돈을 했고요. 그러면서 고등학교 내신을 마무리하는 기말고사를 열심히 준비를 했고 또 열심히 치르고 있는 중이죠. 기말 화이팅! 7월의 수험생은 최선을 다해서 기말고사와 7월 모의고사를 끝냈고요. 그 결과를 바탕으로 재정비를 하면서 여름방학을 맞이하고 그 여름방학에 스퍼트를 내야 돼요. 그런데 이때 두 번째 갈림길에 꼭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기말 플러스 7모. 기말고사 당연히 최선을 다해야죠. 이 기말고사 내신은요, 다 아시다시피 수시에 직결되는 자료잖아요. 그리고 결국엔 이 기말고사 준비가 정시에도 이어지거든요. 그러니까 최선을 다하세요. 제가 늘 드리는 말씀이죠. 그래서 지금 화면에 나오고 있는데 제가 늘 드렸던 말씀입니다. 이거를 다시 한번 읽어보시면 좋겠네요. 중간고사 끝나고 바로 다음날에 7월 모의고사가 있습니다. 와, 기말고사 치르는 것도 힘든데 그렇게 고생을 했는데 또 바로 7월 모의고사가 있네요. 힘들죠. 받아들이기 쉽지 않을 겁니다. 그런데요, 바로 이 힘든 것 때문에 7월 모의고사가 의미가 있는 거예요. 저는 기말고사 끝나고 바로 다음날 치르는 조건이 7월 모의고사를 수능 리허설로 아주 적합하게 만든다고 생각해요.
7모의 의의를 잠깐 말씀을 드리면요. 6월 모의고사 치르고 나서 내가 어떻게 수능을 준비하고 있는지 확인하는 좋은 기회가 되죠. 그렇게 확인한 다음에 여름방학에 9월 모의고사를 준비할 자료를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또 안 좋은 상황이죠. 저는 뭐 그걸 최악의 상황이라고도 할 수 있다고 봅니다만, 그런 안 좋은 상황에서 내가 얼마나 기량을 잘 발휘할 수 있는지 확인하는 자리이기도 하니까 7월 모의고사는 구모 대비 중간 점검과 최악의 상황에서의 시뮬레이션으로 좋은 기회가 돼요. 그러니까 7월 모의고사 최선을 다하세요. 여름학기 계획을 잘 세우셔야 돼요. 이게 바로 재정비입니다. 여름방학이 아니라 여름학기입니다. 기말고사 7모로 이제 1학기 입시 데이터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1학기 현황을 잘 파악하고 착한 계획을 세워서 여름방학에 달려야 해요. 이미 6월에 공들여서 계획을 세웠으니까 저는 다듬는 정도면 될 거라고 봐요. 정돈법. 그림을 그려 두세요. 여기서 말씀드리는 그림은 입시 계획입니다. 수시, 정시, 수능 최저 충족 여부를 살펴보면서 앞으로 내가 입시를 어떻게 준비해야 될지 그림을 그려두는 거예요. 네! 스퍼트입니다. 드디어 맞이한 여름학기!
Outside. Here they come to the finish. Gebrselassie leads and wins.
네, 이제 스퍼트를 내야 합니다. 물론 입시는 끝까지 가야 하죠. 끝까지 가야 해요. 그래도요, 입시를 치르는 그 해에 이 여름학기는 전체적으로 자기를 일신시키는 데에 거의 거의 마지막 기회예요. 이제부턴 공부하는 범위를 줄이세요. 시간은 그대로 유지를 하거나 더 늘려도 돼요. 그런데 이제부터 공부하는 범위를 줄이는 거예요. 저는 이거를 줌인 학습이라고 이름을 지었는데요. 이 학습에 대한 자세한 소개는 제가 운영하는 블로그에 올려놨습니다. 그 링크를 이 영상 게시글에 올려놨으니까 들어가서 확인해 보세요. 자, 여러분, 이 여름학기로요, 뒤집을 수 있어요. 뒤집을 수 있습니다.
있잖아요. 이 여름학기로 뒤집을 수 있어요. 같이 같이 말해볼까요? 따라해보세요. 뒤집을 수 있다! 네, 갈림길 2. 두 번째 갈림길입니다. 고3 여름학기는 수험생에게 갈림길이에요. 이 얘기는 진하게 강렬한 바람이 있는 수험생에게만 해당이 됩니다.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죠. 고등학교 마지막 방학이니까 추억을 남겨야겠다. 저는 이런 생각에 대해서 고3에게 노는 방학은 없다고 생각해요. 여름 학기가 있을 뿐이죠. 고등의 마지막 방학을 남기고 싶다면 저는 몸소리 쳐지는 열공으로 그 추억을 남기는 게 좋다고 봐요. 학교에 정식으로 안 나오더라도 입시 준비는 그대로 진행 중이거든요. 여름학기를 여름방학이라면서 놀 거 다 놀고 잘 거 다 자고 쉴 거 다 쉬고 그래서 공부를 안 하거나 덜하면 합격의 가능성은 더 낮아지겠죠. 여름학기가 갈림길인 이유가 또 있어요.
본격적인 여름이 시작되기 전인 6월부터 북미 지역에선 폭염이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섭씨 50도에 가까운 기록적인 더위로 캐나다에서는 60여 명의 사망자가 발생했습니다.
네.
김정기.
여름의 날씨는 공부하기가 힘들죠. 게다가 자기주도 학습을 실천해야 되는 상황이 혼자서 공부하기가 힘들게 되는 거고요. 이렇게 방학에 들뜨고 덥고 또 혼자서 공부를 해야 되니까 여름학기는 갈림길인 거죠. 여기서 또 갈리게 되는 겁니다. 정신 승리하셔야 돼요. 고3 됐을 때 공부만 하겠다던 그 다짐을 소환시키세요. 잠깐 소환의 시간. 네! 고3의 7월. 7월의 수험생은요, 기말고사와 7월 모의고사를 최선을 다해서 끝맺고 그 결과를 바탕으로 재정비를 하고요. 그렇게 여름학기를 맞아서 스퍼트를 내서 뒤집어야죠. 그런데 이때 두 번째 갈림길 주의하셔야 합니다.
자, 이번 달도 잘 보내세요. 계속 응원합니다. 화이팅!
건강한 완주 지금 할 걸 하며 그래서 합격, 합격의 순간이 가까워집니다. 기대하세요. 더 좋은 수업, 더 좋은 세상. 언어를 넘은 치유. 이 꿈에 함께 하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럼 행복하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